안녕하세요, 피라냐입니다. 오늘 리뷰할 캠핑장은 바로 유명산 자연휴양림인데요. 이곳이 가평에 위치해 있어서 서울에서 1시간 정도 오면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아주 뛰어난 휴양림 중 하나이고요. 계곡뿐만 아니라 잘 정비된 산책로, 산림복합체험센터, 자생식물원 등이 있어서 캠핑뿐만 아니라 즐길거리도 풍부한 아주 인기 있는 휴양림이죠. 야영장은 1번과 2번 야영장, 그리고 캠핑카 야영장, 이렇게 총 3개의 야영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사이트는 1야영장이 40개, 2야영장이 36개, 캠핑장 야영장에 20개 정도의 사이트가 있습니다. 사이트 형태는 1, 2야영장의 경우 모두 데크로 되어 있고요. 크기는 3가지 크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캠핑카 야영장의 경우 10m, 6m이고 마사토와 블럭이 섞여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이 301번, 302번 사이트이고요. 지금 최상단에 위치하고 있어서 전망도 좋고 1번, 2번 두 개만 사용이 되는 지역이라서 굉장히 프라이버시가 다른 사이트에 비해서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편의동 취사장하고 샤워실이 있고요. 그 뒤로 여기 이쪽에 올라가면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에서도 제일 가까운 사이트이죠. 여기가 303호부터 308호가 위치한 두 번째 단 야영장이고요. 좌우로 사이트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망이 좋은 오른쪽 사이트를 추천드립니다. 이곳이 지금 308번 라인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전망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308번 뒤로 305번이 있는데 이곳이 좀 단점이 305번하고 304번 같은 경우 뒤에 취사장이 있잖아요. 여기서 모터 펌프 소리가 많이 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두 번째 단에서는 아무래도 306번하고 307번, 308번 요 자리가 전망이 더 나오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데가 3야영장에서 가장 하단에 위치한 사이트이고요. 제일 하단에 위치한 사이트의 경우 앞에 나무가 많이 가려져 있어서 숲속에 있는 느낌은 들 것 같은데 반대로 전망은 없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곳이 제일 하단에 위치한 309번, 320번 사이트가 있는 입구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일 하단에 위치했기 때문에 저기 멀리 보이는 전망은 없고요. 대신 앞에 나무들이 많이 있으니까 숲속에 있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지도를 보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캠핑카 야영장에서 가장 명당은 301번하고 302번이고요. 아무래도 두 개의 사이트밖에 없기 때문에 프라이버시가 아주 좋고요. 무엇보다 바로 앞에 취사장도 있고 화장실도 있는데, 화장실이 요 지도상에선 여기로 나와 있는데 사실 이 정도쯤에 화장실이 있어요. 그래서 요 제일 아래에 있는 사이트들은 화장실을 가려면 돌아서 거의 등산 수준으로 와야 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제일 명당은 여기고, 적어도 그 다음 명당은 요 두 번째 라인을 위치한 사이트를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306번, 307번, 308번까지도 괜찮은 걸로 보입니다. 지금 이곳은 3야영장 취사장이고요. 왼쪽으로 쓰레기 버리는 곳이 있고요. 관리가 이 정도면 휴양림 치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세면대가 있고요. 세면대는 온수가 나오고요. 3야영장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이 왼쪽에 있는 개수대, 이쪽에서는 온수가 나오고요. 오른쪽에 있는 개수대, 이쪽에서는 온수가 나오지 않습니다. 되도록이면 이 왼쪽에 있는 개수대를 이용하시면 좋겠죠. 이곳은 샤워장인데요. 조금 전에 보셨던 취사장 같은 건물에 위치해 있고요. 입구는 반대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샤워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샤워실을 보시면 아주 특이하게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에 탈의실이 있고요. 그 안쪽에 또 문을 열면 샤워 부스가 따로 단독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온수 사용은 카드키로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처음에 입장하실 때 보증금 5,000원을 내고 카드키를 발급받으시면 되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1,000원에 10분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 같이 지금 카메라 상으로는 잘 안 나오는데 여기가 굉장히 가파른 언덕이고요. 여기까지 올라오셔서 뒤로 왼쪽에 화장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저기까지 걸어 올라가셔야 합니다. 여기가 화장실이고요. 화장실이 풍경이 이렇게 좋아도 되는 겁니까? 굉장히 이쁘네요. 가을가을합니다. 이 화장실 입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소변기가 3개, 좌변기가 장애인 화장실까지 포함해서 4개가 위치해 있고요. 상태가 썩 좋지는 않지만 이 정도면 사용할 만할 것 같습니다. 이 화장실 앞으로 나오면 왼편으로 휴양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3야영장 둘러보았고요. 이제 2야영장, 1야영장 한번 둘러보러 내려가 보겠습니다. 써져 있는 거. 이 앞에 지금 닫아놓은 것 같다. 밝기 괜찮아? 보여? 저희는 지금 2야영장에 왔고요. 이 야영장은 1야영장도 마찬가지로 사이드 주차는 안 되고요. 뒤에 보이시는 주차장에다가 따로 주차를 하셔야 합니다. 주차장으로 올라오셔가지고 왼쪽으로 보이시는 풍경이고요. 나무가 다 길쭉길쭉해서 시원해 보입니다. 지금 이 야영장으로 올라왔고요. 지금 주차장 기준으로 뒤에 보시면 주차장이 있고, 그 기준으로 왼쪽에 취사장, 샤워장이 있고요. 그 옆으로 화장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야영장 화장실 같은 경우는 등산로 옆에 있기 때문에 등산객하고 화장실을 같이 사용을 해야 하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맨 왼쪽 사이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237번, 236번, 235번, 234번 여기까지는 앞쪽으로 사이트가 없어서 괜찮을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 지금 아까 보셨다시피 요 끝에 있기 때문에 요 길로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닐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요 앞에 보이는 주차장이, 이 야영장 주차장이 주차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지금은 주차장으로 개방을 한 것 같아요. 여기가 235번 사이트인데요. 제가 볼 때는 요 사이트가 가장 안 좋습니다. 그 이유는 뒤에 이렇게 묘지가 있습니다. 좀 여기서 지내면 기분이 좀 스산할 것 같습니다. 여기 235번이고요. 그 옆으로 234번 데크가 있습니다. 뒤로 묘지가 보이니까 이쪽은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이 주차장 올라오는 입구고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건 이 주차장 입구 기준으로 왼편에 위치한 데크들이었고요. 이제 오른편에 있는 데크들을 설명드릴 건데요. 보이는 230번, 229번, 228번 데크이고요. 이렇게 오른편으로는 데크가 3열씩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이용하실 때는 제가 볼 땐 가장 위쪽에 상단에 위치한 230번, 225번, 221번, 220번, 그리고 그 뒤로 219번까지 이 야영장에서 가장 명당은 요 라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 사이트를 이용할 경우 이런 식으로 가게들, 상점들이 좀 보여서 전망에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뒤쪽에 있는 사이트들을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212번부터 213, 14, 15번까지가 가장 오른편에 위치하고 있어서 그 뒤쪽으로 넓은 마당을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좋긴 한데요. 반대로 화장실에서 가장 멀기 때문에 접근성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야영장이 아주 숲 느낌이 많이 나서 좋긴 한데 이런 식으로 등산객도 굉장히 많이 지나다녀서 좀 어수선하네요. 여기가 이 야영장 화장실이고요. 아까 3야영장이랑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여기는 등산객하고 같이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청소 상태가 3야영장보다는 안 좋은 것 같습니다. 화장실 뒤편으로 샤워실하고 취사장 위치해 있고요. 3야영장과 동일하게 샤워실 뒤편으로 취사장 입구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이 야영장 샤워실 내부입니다. 아까 3야영장과는 다르게 1인실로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게 돼 있진 않고요. 샤워기는 3개가 있습니다. 이곳이 이 야영장 초입인데요. 보시면 뒤에 매점도 있긴 한데 가운데 차가 지나다니는 길, 그리고 등산객들이 지나다니는 같이 이용하는 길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수선하죠, 느낌이. 근데 장점은 왼쪽으로 계곡이 있다는 거죠. 계곡을 바로 내려가기엔 너무 비탈진 길이기 때문에 좀 옆으로 돌아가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옆에 계곡이 있고 이 물소리가 나니까 시원한 느낌은 가질 수 있겠네요. 계곡이 여태까지 가본 휴양림 중에서도 굉장히 큰 계곡이네요. 이쪽에서는 제일 명당은 250번입니다. 247번도 나름 괜찮긴 한데 그 옆으로 등산로가 있고요. 자동차도 지나다니고, 이 앞쪽 사이트 같은 경우는 등산로, 자동차 지나다니는 도로 같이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프라이버시를 지키긴 어렵고요. 굉장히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 야영장 지금 다 둘러봤고요. 이제 1야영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1야영장에 와 있고요. 1야영장은 보시다시피 주차장이 굉장히 큽니다. 이제 여기는 캠핑장 이용하시는 분뿐만 아니라 여기 산림센터라든지 식물원들, 등산하시는 분들까지 같이 이용을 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규모는 크고 차량도 많습니다. 1야영장 역시 사이드 주차는 안 되고요. 방금 보셨던 주차장에 주차를 하셔야 하고요. 140번, 139번, 그 뒤로 138번. 구석에 있는 사이트가 가장 조용할 것 같습니다. 138번, 139번 앞으로는 이렇게 멋진 데크로드가 있어서 분위기도 굉장히 좋고요.
조용하네요. 이 위쪽 상단으로는 이렇게 데크로드가 있는데 사람들이 지나다니면 좀 시끄러울 것 같긴 한데 텐트를 어떻게 치냐에 따라서 약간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데크로드가 5시, 오후 5시 되면 출입이 통제되기 때문에 계속 시끄러울 것 같지는 않고요. 그래도 이 앞단에 위치한 사이트는 아무래도 view가 주차장 view가 나오기 때문에 이 앞에보다는 차라리 이쪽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무조건 1야영장에서는 제일 상단 데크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132번이고요. 주차장 바로 앞에 있는 사이트는 아니라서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131번 그 뒤로 쭉 느낌이 좋죠? 훨씬 조용하고 숲에 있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무조건 뒤쪽에 있는 사이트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보시는 것 같이 아래쪽에 있는 사이트들은 바로 앞에 주차장이 위치해 있고요. 그 주차장 때문에 주차장 view가 나오고 앉아 있으면 자동차 뒷꽁무니만 보고 캠핑을 해야 되는 좀 안타까운 자리입니다. 1야영장 맨 오른쪽에 보시면 데크로드 출발하는 위치가 있고요. 지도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곳은 포토존이고요. 사진 이쁘게 한번 잘 찍어보시면 괜찮은 작품 사진 나올 것 같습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데크일 경우 상단이라고 하더라도 101번, 102번 같은 경우 데크랑 높낮이 차이가 그렇게 많진 않아서 프라이버시에 별로 도움은 안 되고요. 한 110번이나 111번부터는 조금 높낮이 고저차가 생겨서 바로 바라보이지는 않네요. 오른쪽 주차장 기준으로 맨 오른쪽에 화장실, 샤워실, 취사장 위치해 있고요. 이렇게 1야영장 개수대이고요. 개수대가 2야영장, 3야영장에 비해서 조금 연식이 있어 보입니다. 개수대가 왼쪽에 5개, 오른쪽에 4개가 위치했습니다.
화장실 오른편으로 샤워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샤워실에 사람이 씻고 계시는 사람이 있어서 그냥 눈으로만 보고 왔는데요. 굉장히 협소합니다. 이 야영장에 비해서 좀 작은 편이고, 제일 좋은 건 3야영장에 있는 샤워실이네요. 맨 앞단에 있는 125번 데크 같은 경우 이렇게 차량 바로 앞에 주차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는데, 주차장 view이기 때문에 다 막혀있는 형태이고요. 캠핑하는 내내 자동차 앞부분이나 뒷부분만 바라보게 되는 별로 그닥 추천드리지 않는 사이트입니다. 자, 유명산 자연휴양림이 좋은 게 이렇게 산림복합체험센터도 있고요. 저 뒤로 유명산 자생식물원 보이시죠? 아이들과 체험할 거리가 참 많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1야영장 맨 왼편으로 이렇게 산책로 잘 조성되어 있고요. 아까 처음에 오른편의 데크로드와는 다르게 이쪽이 제 개인적으로는 더 분위기가 좋네요. 자, 지금까지 유명산 자연휴양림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이제 마무리하면서 간단하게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려 보면요. 먼저 장점은 계곡을 끼고 있고 수량도 풍부하고 산책로가 잘 되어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전 사이트 전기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그 외에 산림복합체험센터라던가 자생식물원들이 있어서 자녀와 함께 할 수 있는 놀거리들이 많다는 것이고요. 단점으로는 1, 2 야영장은 따로 주차를 해야 하고 사이드 주차가 되는 캠핑카 야영장에는 그늘이 별로 없다는 것인데요. 체크인 시간도 3시라서 다른 야영장과 비교하면 좀 늦은 시간이죠. 그리고 예약이 어렵다는 것도 아주 큰 단점입니다. 전체적인 평가를 하자면 그래도 이 가격에 이 정도 시설, 이 정도 풍경이면 저는 무조건 한 번은 와봐야 하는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저는 이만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이번에 힘들었어.
힘들어.